안녕하세요. 프라임공인TV 여러분의 부동산보좌관 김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우리 주택, 전원생활의 정겨움과 동시에 생활 편의성까지 모두 갖춘 매력적인 신축 매물 되겠습니다. 제천시 금성면 시내 안쪽에 자리 잡고 있어 자동차가 없어도 생활하기 편리하며 아담한 마당과 텃밭 공간까지 두루 갖추고 있는 매력 만점의 우리 주택입니다. 평택 제천 고속도로 남제천 아이씨가 이 킬로미터 인근에 있어 고속도로 접근성도 매우 우수하며 제천시의 자랑, 내륙의 바다 청풍호와 월악산이 인근에 있어 여가생활 보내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 또한 올해 초 매도 의뢰 가격보다 무려 삼천오백만 원 파격 할인된 금액으로 새롭게 의뢰된 알짜배기 매물인 만큼 전원생활을 꿈꾸지만 불편한 시골 생활에 망설이셨던 많은 분들, 지금이 기회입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신속하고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택은 충청북도 제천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택이 자리 잡은 제천시 금성면은 제천시 권역 중 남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평택 제천고속도로와 중앙고속도로의 교차점인 남제천 아이씨가 자리 잡고 있으며 남쪽으로는 청풍면과 접해 있어 많은 관광객이 지나며 들르는 곳입니다. 제천 시내와는 십이 킬로미터, 종합병원인 서울병원과는 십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 승용차로 십오 분이면 넉넉하게 도달 가능한 생활권입니다. 남제천 아이씨와는 이 킬로미터 거리에 있어 오 분이면 중앙고속도로와 평택고속도로 진입이 가능하여 교통조건도 매우 우수한 곳입니다. 우리 주택이 자리 잡은 금성면 구룡리는 면사무소 소재지 마을로서 금성면 시내를 이루고 있습니다. 제천시에서 청풍면으로 이어지는 사 차선 도로망이 마을 중앙을 관통하고 있으며 메인 도로를 중심으로 다양한 상점들과 편의시설들이 잘 분포되어 있습니다. 메인 도로 안쪽으로는 쾌적하고 시골 분위기 물씬 풍기는 주거지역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 주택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신축되었으며 경량 철골조 구조의 스타코 마감 그리고 누수에 강한 징크 판넬로 지붕 마감을 하였습니다. 매도인께서 직접 거주를 위해 많은 공을 들여 신축한 만큼 구석구석 탄탄하게 잘 지어진 주택입니다. 대지면적 사십육 평, 시유지면적 십삼 평까지 포함해 전체 육십 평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으며 주택 건축 면적은 육십 제곱미터로 설계되었습니다.
아담한 마당이지만 소규모 텃밭 공간과 정원까지 완비되어 있으며 외부 수전도 설치되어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시유지 부분도 십사 평 정도 규모로 토지 앞에 붙어 있어 개인 주차장으로 활용하기에 좋습니다. 우리 주택은 대지 백오십삼 제곱미터 사십육 평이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자, 그럼 현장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금성면 시내 중심의 메인 도로가 있습니다. 우리 주택과는 약 백 미터 거리에 자리 잡고 있으며 도로 주변으로 크고 작은 편의시설들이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어 생활 편의성이 높습니다. 메인 도로를 뒤로 두고 이면 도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약 백 미터 정도 들어가면 아주 멋진 우리 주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화이트 색상의 펜스로 경계를 시공해 놓았으며 베이지 계열의 스타코 마감으로 아주 깔끔한 자태를 자랑합니다. 우리 주택 앞으로는 낮은 언덕이 자리 잡고 있어 언제든지 푸른 녹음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택 경계를 중심으로 한 바퀴 둘러보겠습니다. 펜스 앞으로 보강석을 쌓아놓은 시유지가 있습니다. 열네 평 정도 되는 규모로 개인 주차장으로 활용하면 안성맞춤입니다. 우리 주택은 지붕을 높게 시공하여 여름철엔 시원하고 겨울철엔 따뜻한 효과를 느낄 수 있어 겨울철 난방에 있어 우수함을 더합니다. 주택 앞면으로 테라스를 제법 넓게 시공해 놓았으며 일반 목재가 아닌 세라믹 데크를 사용하여 뒤틀림 없이 반영구적으로 활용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현관 우측으로는 별도의 외부 수전도 설치되어 있으며 울타리 화단까지 만들어 놓아 매수인의 취향에 맞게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주택 외부에 전기 스위치도 설치해 놓아 테라스에서 바베큐 파티를 하거나 티타임을 가질 때 편리합니다. 우리 주택 멋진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화이트와 그레이 톤으로 구성된 큼직한 현관 전실이 나타납니다. 고급스러운 불투명 창을 활용한 중문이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먼저 거실이 나옵니다. 거실과 모든 방들까지 천정을 높여 간접등까지 시공하여 멋스러움을 더합니다. 거실은 주방과 붙어있는 구조로 되어 있으며 커다란 거실창이 남쪽으로 잘 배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창은 테라스와 연동되어 있으며 별도로 주방 창호까지 설계되어 있어 음식하실 때 환기에도 우수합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천정을 높게 시공하여 간접등까지 설계하였으며 아늑한 느낌을 줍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세련된 컬러로 산뜻하게 도배 마감되었으며 남향으로 창호가 설계되어 있어 안방으로 쓰기에 좋아 보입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화이트 계열의 대리석 문양 타일로 깔끔하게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요즘 트렌드답게 세면대도 수납형으로 잘 설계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보일러실과 세탁 건조실로 활용 가능하며 온수, 냉수 수전과 콘센트까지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신 제천시 금성면 우리주택 어떠셨나요? 공기 좋고 경치 좋은 제천시 금성면에 위치한 우리주택. 매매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기존 매도 의뢰 가격인 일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삼천오백만 원 파격 할인된 매력있는 금액입니다. 금성면 시내에 자리 잡아 생활 편의성도 우수하며 전원 생활의 낭만까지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우리 주택. 아담한 마당과 텃밭 공간, 그리고 주차장까지 모두 완비된 신축 매물로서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절호의 기회입니다. 영상으로 모든 것을 다 보여드리고 설명드릴 수 없는 점 널리 양해 부탁드리며 언제든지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제천 시내 십이 킬로미터, 남제천IC 이 킬로미터 거리에 자리하며 공기 좋고 조용하고 경치도 좋지만 생활 편의성까지도 우수한 팔방미인 우리 주택입니다. 편안한 노후 생활도 좋고 행복한 주말 주택 용도로도 좋습니다. 파격 할인되어 알차게 나온 신축주택인 만큼 신속하고 현명한 결정하셔서 남은 인생 더 멋지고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보좌관 김소장, 여러분의 멋진 소망과 행복을 위해 오늘도 열심히 뛰겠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멋진 인생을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